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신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일월 미션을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영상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편입이 장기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쉽사리 뜨거워지기가 힘들 수는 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단기의 목표를 설정을 하고 단기의 목표가 있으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좀 더 뜨거워질 수는 있겠다 라는 취지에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금 학습을 많이 하고 있는지 적게 하고 있는지 가늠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이 영상을 기준으로 해서 이 영상보다 여러분이 학습을 많이 했다, 공부를 많이 했다. 혹은 이 영상 기점으로 학습이 적었다, 그럼 나의 학습량이 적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는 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월 달에 미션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나는 크게 세 가지라고 봐요. 첫 번째는 일 년을 좌우할 수 있는 학습의 습관을 잡는 것. 두 번째는 편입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하기 힘든 어휘를 선점하는 것. 세 번째는 여러분들의 일 년을 만들어줄 기반을 탄탄히 만드는 것. 이 세 가지가 일월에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가 됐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지금부터 미션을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여러분들 학습 습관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시간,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분량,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현장 기준으로 이야기 좀 해볼게요. 우리 현장 같은 경우는 학원에 오면 네 시간 정도는 수업을 듣고 세 시간 정도는 개인적인 특별 관리, 즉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도 있고 질의응답을 할 수도 있고, 여기까지 배정된 시간이 일곱 시간입니다. 만약에 개인적으로 세 시간 정도의 학습을 추가한다라면 일월 달에 최소 열 시간 학습 시간이 보장이 되어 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각 상황이 다르기는 하겠습니다만 이 영상의 목적은 기준을 만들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제시해드리는 미션은 순수 학습 시간, 순수 공부 시간이 열 시간은 됐으면 좋겠고, 내가 현장에서 지금 강의하고 있는 강남 단과 학생들에게도 하루에 열 시간은 클리어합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하루에 열 시간은 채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우리 모두에게 할당하는 일월의 첫 번째 미션입니다. 두 번째, 나는 어휘를 선점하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물론 독해도 중요하고 논리도 중요하고 문법도 중요합니다만, 어, 여러분들이 지금 독해와 논리는 단어 보유가 확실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실력을 급상승시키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러면 확실히 무기가 되는 어휘를 선점하는 것, 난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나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션을 제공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단어장이 하나 있을 거고, 혹은 나의 현장 수강생 같은 경우는 프로파일러 Vocabulary 레벨 원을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일단 두 달 이내에 이 단어장은 반드시 마스터가 되어야 된다. 다시 두 달 이내에 이 단어장은 반드시 마스터되어야 된다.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일월에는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교재의 절반 정도는 끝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단어장의 절반은 반드시 끝내자. 그런데 나는 실력이 좀 더 높습니다. 혹은 나는 조금 더 여유 시간이 많아서 더 할 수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반이 아니라 일월 안에 지금 가지고 있는 단어장을 마스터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미션은 단어를 클리어하는데 기본 평균적으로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단어장을 딱 절반, 육십 데이면 삼십 데이까지는 일월 안에 무조건 끝내기. 혹은 내가 실력이 조금 더 많으면 일월 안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단어장을 무조건 끝내기. 이게, 이것을 나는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두 번째 미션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꾸준히 기초에 쏟는 시간이 확보가 되어야 된다. 그런데 그것이 문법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문법은 독학하시면 안 돼요. 편입에서는 출제되는 문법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꼭 내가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의 전문가라든지 여러분들이 인강으로 듣고 있는 그 인강의 교수님이어도 돼요. 그래서 문법은 전문가들에게 맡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는 꾸준히 기초에 쏟을 수 있는 영역은 어휘는 공부했기 때문에 어휘를 이용해서 독해적인 부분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쏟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나의 인강생들, 나의 현강생들에게는 프로파일러 에이비 독해 트레이닝이라는 교재를 볼륨 원에서부터 <coughs> 볼륨 파이브까지 제공을 합니다. 어, 꼭 내 수강생 아닐 수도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을 원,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능 교재여도 좋아. 이비에스 교재여도 좋아. 편머리여도 좋아. 여러분들 학원 교재여도 좋아. 근데 그 교재를 하루에 다섯 개 내지 열 개씩은 끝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에이비 트레이닝을 현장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면서 내가 영어가 너무 힘들다 하는 학생들은 다섯 개씩, 영어를 잘한다 하는 학생들에게는 하루에 열 개씩의 독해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독해만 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강 그리고 현강 학생들에게는 A, B, 즉 무엇에 대해서 어떻게 글이 서술되어 있는지 이 A, B를, 즉 헤드라인을 한번 잡아보세요. 하루에 다섯 개씩 혹은 하루에 열 개씩 이라고 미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를 통해서 내가 주제를 확실히 잡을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해서 하루에 다섯 개 내지 열 개씩의 독해를 꾸준히 하면서 여러분들의 기초를 조금은 쌓아 올리는데 시간을 할애했으면 좋겠다. 요약해서 다시 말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학습의 습관을 위해서 하루에 열 시간씩 앉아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어휘는 진짜 선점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단어장을 일월 안에 끝내든 혹은 절반 끝내든 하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하루에 독해를 지문 기준으로 다섯 개 내지 열 개를 꾸준히 해서 여러분들의 기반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영상 마지막으로 이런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일월이기 때문에 편입 특성상 일월, 이월, 삼월 안에 여러분들이 상위 랭킹을 미리 선점하게 되면 쭉 여러분들이 선순환으로 고공 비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음, 아니, 선생님 뭐 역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역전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십일 년 동안 편입 강의를 하면서 느낀 바는 딱 하나예요. 어, 상반기에 특히 일 분기에 상위권을 찍은 학생이 어느 날 갑자기 하강세 혹은 어느 날 갑자기 급락할 가능성은 현저히 떨어져요. 여러분들. 이미 일, 이, 삼월에 상위권을 찍은 학생들은 더 선순환 데서 고공수, 어, 고공비행을 하지 어느 날 갑자기 급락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일월 기반으로 이월, 삼월에 고공비행할 수 있는 한 달을 제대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월달 편입하기로 결정했고 마음 지금 이 화로처럼 불타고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되셨죠? 지금 마음 변치 말아서 오늘 내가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미션 꼭 완벽하게 수행해서 상위권의 기반을 제대로 닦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순수 공부 시간 열 시간. 두 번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단어장 절반 이상은 끝내기 혹은 일월 안에 끝내기. 세 번째, 매일마다 독해지문 다섯 개 내지 열 개는 꾸준히 하기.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월에 미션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